안녕하세요. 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장부장입니다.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도 미스터 리와 함께 저기 재밌는 영상을 또 찍어보겠습니다. 저기 자주 또 실수하는 저 영상인데 제가 한 달에 꼭 한 번씩은 전화 받습니다. 이게 또 뭐냐면은 에, 제가 지난번에 샌드에다가 그 이 패드를 붙여서 그 바르는 거를 보여드렸잖아요. 그걸 또 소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질문이 왔느냐? 샌드기가, 샌드가 고장이 났습니다. 이거 어떡할래요? 이런 <laughs> 전화가 자주 와요. 그래서 왜 고장이 났는지 이제 물어보니까 아, 참 깝깝합니다. 어떤, 어떤 상황인지 한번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전기선 연결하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이거 집진 호스, 이게 문제예요. 집진기를 연결한 상태에서 패드 붙이고 오일 묻혀서 바르면 어떻게, 되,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일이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오일이 빨려 들어가면은 이 뭐 이 샌딩 패드가 망가지면은 뭐 새로 사면 돼. 근데 그게 기계까지 들어가요 또.
맞습니다.
그러면 기계에서 보내야 돼요. 그럼 또 돈 들어요. 그래서 아니 지난번 영상에도 집진기 호스는 빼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자꾸 끼우는 게요 그걸. 아니 이걸 꼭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일 작업할 때는 반드시 빼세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스터리?
저도 그렇게 배워가지고 빼고 샌더기로 쓰, 하라고.
아, 훌륭하신 분한테 배웠네.
예, 맞습니다.
그게 기본이고 정상이에요.
예.
자, 제발 제발 호스는 빼고 사용해 주십시오. 제발. 뭐 이건 계속 이야기해봐야 잔소리니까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미스터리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